KOICA가 만난 세계, 그리고 내가 만난 세계. 안녕하세요. 위코 서포터즈 페어뤼코팀입니다. 코이카와 제가 만난 세계에 대해 글을 써보려고 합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코이카가 세계를 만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중 국별협력사업과 해외봉사단에 대해 알아봅시다. 국별협력사업이란 개발도상국가의 특정 개발 목표 달성 및 정부의 지역 외교 전략에 부응하고자 각 개발도상국가별 개발정책에 부합하는 중장기 지원 전략을 바탕으로 물적 수단과 인적 수단을 결합하여 사업의 전 과정을 체계적으로 추진하는 종합협력사업입니다. 한마디로 개개인에 맞춰 훈련을 돕는 헬스장의 PT처럼 각 국가에 맞춰 지원 전략을 세워 사업을 추진하는 것이 바로 국별협력사업입니다. 코이카는 전 세계 정말 많은 나라에서 국별협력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세네갈 중부 지역에서는 식수위생 개선 사업을, 방글라데시에서는 유니세프와 함께 예방 가능한 아동 사망 감소를 위한 모자보건 증진 사업을, 캄보디아에서는 농촌 공동체 개발 사업을, 필리핀에서는 유네스코와 함께 타글로반 지역의 학교 밖 소녀를 위한 교육 사업을 진행하였습니다. 다음으로 해외봉사단 사업은 대표적인 국민참여형 협력 사업으로서 개발도상국에 파견된 우리 국민들의 봉사활동을 통해 파견국의 빈곤 감소와 지속가능한 발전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코이카는 글로벌 청년 인재의 국제기구 및 국제개발협력 분야 해외 진출을 전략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중 한 가지 사례를 소개하겠습니다. 도미니카에 파견된 봉사단원 18명은 10대 임신 방지를 위해 성교육 등 모자보건 활동을 전개하였습니다. 현지 보건소와 협력하여 월 1회 학생 및 학부모 대상으로 피임 방법과 성병 관련 교육 활동을 실시하였습니다. 그 결과 청소년 7,500명과 학부모 1,000명의 인식 제고, 10대 임신 사례 감소 등의 성과를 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만난 세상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프로젝트 봉사단으로 미얀마에 파견되었습니다. 군부 체제하에 오랜 시간 예술이 탄압되었던 곳. 지금도 학교에서는 음악 수업이 제대로 이뤄지지 않고 있습니다. 음악교육 단원으로 음악교육 체계를 만들고 예술의 보편적 향유를 위해 준비하다 코로나로 인해 귀국하게 되었습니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뚜안나 초등학교에서 선생님들과 앞으로의 음악 수업을 위해 노력하며 학생들과 보낸 시간은 선명하게 기억에 남아 있습니다.
음악 수업에 시큰둥한 선생님들과의 첫 만남에 앞으로가 걱정되었습니다. 그러나 노력하는 단원들의 모습과 활동을 보며 선생님들은 점점 마음을 여셨습니다. 교장 선생님과 많은 선생님들께서 음악교육의 필요성을 알게 되셨고 저희가 하려는 활동들에 적극적인 지원을 해주셨습니다. 한국에 돌아온 지금 그립고 얼른 돌아오길 기다린다는 선생님들의 연락을 받으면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단원으로 계약은 만료되었지만 교가를 만들기로 했던 약속을 지키기 위해 연락을 하며 각자의 자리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귀국 후 한국에서는 코이카 스텝업 프로그램을 통해 국제개발협력에 대한 기초 역량을 강화하는 지원을 받았습니다. 인연의 나라 미얀마, 다시 만나기를 바라며 이만 글을 마무리합니다. 앞으로 코이카가 만날 세계, 그리고 우리가 만날 세계는 더 많은 이야기가 쓰여지기를 기대합니다.